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주만 의지하기를 배우면 어떤 환난도 두렵지 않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환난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장 9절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쓴 후 1년여의 세월이 지나서 고린도후서를 씁니다. 그 사이 고린도 교회의 상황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한 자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무리를 미혹하여 사도 바울을 대적하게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문제를 해결하려고 에베소에 더 머물지 않고 일정을 앞당겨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합니다. 그런데 반대자들로부터 수모를 겪고 교회에서 내쫓기듯 떠나야 했고 다시 에베소로 돌아와서는 큰 근심과 걱정으로 눈물의 편지를 써서 디도편에 보냅니다. 소수가 여전히 바울을 반대했지만 나머지 교인들은 회개하고 바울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를 써서 그간 있었던 일을 차례로 정리하고 설명합니다. 이와 같은 배경이 그가 인사말에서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고 밝힌 이유입니다. 교회가 자기에게 수모를 안기고 자기를 내쫓은 것은 오랫동안 마음에 앙금이 남을 일이지만 그는 오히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며 축복의 말로 인사말을 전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지금까지 전도 여정에서 겪은 모든 환난에서 하나님이 자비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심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모든 위로란 한 방향의 위로가 아니라 양방향의 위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환난 중에 있는 자기를 위로하신 이유가 자기만 위로를 받게 하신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할 수 있게 해주려 하신 것인 줄을 알았습니다. 이런 이유로 그는 하나님을 모든 위로의 하나님으로 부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해 견디는 고난이 자기에게 넘치면 자기가 하나님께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 것을 배웠고, 또한 자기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위로가 모든 환난 중에 있는 다른 성도들을 위로하는 능력을 갖추도록 해준다는 사실도 알았습니다. 성도가 환난을 겪는 것은 혼자 겪는 외로운 고통이 아니라 이를 통해 다른 형제들이 위로를 받고 그들도 고난을 견딜 수 있도록 위로해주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깨달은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도 거짓 사도들로 인하여 혼란과 고통을 겪었지만 이러한 경험이 그들로 다른 교회나 성도들을 위로하게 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겪은 혼란과 어려움은 성경이 경고한 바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면 교회들 가운데 더 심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먼저 고난을 겪게 하신 성도들을 위로자들로 세우셔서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용기를 주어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내실 것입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예로 들어 자기들이 환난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었는지를 구체적으로 말해줍니다. 사도 바울 일행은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자기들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았습니다. 그러는 중에 그들은 환난의 이유를 깨닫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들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건지셨고 이것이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그가 건지실 것을 알기에 다가올 어떤 환난도 두렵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면 이후에도 그가 건지시기를 바랄 수 있습니다. 나는 환난을 이기는 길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임을 압니까? 환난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길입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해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또한 교회가 환난을 당한 자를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이 환난에서 그를 구원하시는 모습을 함께 목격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환난을 당한 하나님 백성에게 환난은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볼 기회입니다. 많은 성도가 환난을 당한 성도를 위해 기도로 도우면 하나님이 많은 사람의 기도로 인하여 구원의 선물을 주십니다. 하나님 백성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길은 기도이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기에 많은 사람이 동참하는 기도일수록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열매를 맺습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 제가 심히 어려울 때 주는 저로 오직 주를 의지하게 하셨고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다시 어려움을 만나도 주가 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도 주만 의지하여 구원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